UN SDGs 목표 십일 번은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조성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청소년활동을 지원하여 UN SDGs 목표 십일 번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조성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으로 강원 청소년 성장 네트워크, 학교 연계 프로그램 운영, 도내 청소년 시설협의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UN SDGs 목표 십일 번 지속가능한 도시와 주거지 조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모두가 안전하고 적당한 가격으로 집과 공공서비스를 이용하게 하고 가난한 동네 환경을 개선합니다. 누구나 안전하고 값이 적당한 교통을 이용하게 하고 특히 약자를 위해 대중교통을 늘립니다. 모두가 어울려 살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도시를 잘 계획하고 관리합니다. 세계의 문화유산과 자연유산을 지키고 보호합니다. 재난으로 인한 피해와 사망을 줄이고 특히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보호합니다. 공기를 깨끗하게 하고 쓰레기와 환경 오염을 줄입니다. 누구나 안전하게 공원과 녹지를 이용할 수 있게 합니다. 도시와 주변 지역이 잘 연결되도록 발전을 지원합니다. 재난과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정책과 계획을 늘립니다. 가난한 나라가 튼튼하고 환경에 좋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게 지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역 청소년 정책 활동에 참여합니다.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고 먼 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우리 동네 환경과 발전에 관심을 갖습니다. 지속가능한 도시, 우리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